학원 진도가 너무 느려서 고민이다 라는 질문입니다. 이제 학원에 따라서 진도가 너무 느려서 빨리 진도 좀 뽑고 싶은데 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반대로 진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이거 쫓아가기 힘들다, 근데 빨리 진도 나가는 게 중요하다고 하니까 진도 빨리 나가는 학원 다니는 게 좋을까? 이런 고민들을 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을 건데, 어떤 학원을 선택해야 되는지에 대한 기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질문 주신 이 학생 같은 경우는 중삼인데 고일 수학 선행 학원을 다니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진도를 나가는데 문제집을 여섯 권이나 풀어야 다음 진도로 나간다고 합니다. 이제 이런 경우에 학원을 끊어야 할까? 자, 일단 답을 드리면 끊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진도 늦게 나가는 경우라면 무조건 끊으셔야 된다. 아, 그러면 진도가 빠른 게 중요하다는 거냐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그건 아닙니다. 진도 빠른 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진도는 오히려 느리면 느릴수록 좋아요. 그런데 우리 학원의 진도가 왜 느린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죠. 자, 일반적으로 수학 공부를 하는 이 과정을 이제 생각을 해보면 먼저 개념을 제대로 이해를 하고요. 문제를 풀면서 내가 배운 개념이 실제 문제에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내가 배운 개념을 내가 잘 떠올려서 문제를 풀이할 수 있는지, 저희 스터디코드 공법으로 얘기하면 잘 가져다 쓸 수 있는지를 점검을 하고, 그 과정을 통해서 내가 개념이 부족하다 그러면 그 개념을 보완하고 다시 문제를 풀면서 일단 이 개념을 탄탄하게 하는 게 일 단계입니다. 그리고 나서 심화 문제, 어려운 문제죠. 여러 개념들이 복합적으로 나오는 문제들을 풀면서 저희 말로는 과정 설계 관리 능력을 키워야 되는 게 수학 공부입니다. 자, 이런 과정으로 차근차근 공부를 하게 되면 사실 느리게 갈 수밖에 없어요. 자, 근데 왜 끊으라고 했을까요? 지금 이 질문하신 분의 학원 같은 경우는 앞에 제가 설명드린 이 과정대로 진도가 안 나가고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앞에서 제가 내 개념을 보완하는 방식으로 피드백을 하면서 내 개념을 탄탄하게 다져야 된다, 내가 공부한 이 개념을 문제에 가져다 쓸 수 있을 정도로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지를 자, 잘 체크를 하면서 공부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네, 제가 이제 직접 그 학원을 다녀보지 않아서 모르겠습니다만 문제집을 여섯 권 푼다라는 말은 아마도 문제풀이 양으로 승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많은 문제를 풀어서 많은 유형을 익혀서 그 각각의 유형별로 앞에서 공부했던 개념을 매칭시키는 방식으로, 그래서 질보다는 양으로 승부를 해서 우리 학원 보내면 어머니 여섯 권이나 돌립니다. 얘 충분히 수학 공부했어요 라는 공부한다라는 착각을 줄 거고요. 그리고 성적이 잠깐 오르긴 할 거예요. 아무런 기반이 없던 상태에서 문제를 드립다 많이 풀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풀면 그래도 어느 정도 머릿속에 들어오는 게 있기 때문에 성적이 잠깐 오른다라는 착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문제집을 많이 푸는 학원, 어, 꼼꼼하게 가르치는구나, 실제 성적도 나오는구나 라고 이제 오해를 할 수 있는데, 사실 그것은 굉장한 오해죠. 성적이 올라가는 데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고, 여러분들이 지금 반복해서 같은 문제를 풀고 있다고 하면 그거는 공부가 효율적으로 되지 않고 있을 가능성이 훨씬 큽니다. 그래서 그런 학원들은 끊어야 돼요, 빠르게. 수학학원은 양으로 승부하는 경우에는 절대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단 이 학원은 끊으셔야 되는 거고요. 다른 진도가 느린 학원을 찾아야 돼요. 진도 느린 학원 끊으라고 해놓고 무슨 말이냐? 자, 앞에서 제가 다 설명을 드렸는데 수학을 제대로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개념 이해하는 과정에 굉장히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내가 배우는 이 개념을 내가 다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개념을 확실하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 개념을 이해하기 위해서 기본적인 문제를 풀이하면서 내가 공부한 개념을 떠올릴 수 있는지, 그리고 그 떠올린 개념을 가지고 문제 풀이 과정을 내가 설계할 수 있는지, 그게 잘 안 된다면 내가 어떤 개념이 부족해서 어떤 원리를 내가 이해하지 못해서 못하고 있는지, 또는 이 문제 유형은 내가 공부한 개념에서 어떤 원리를 사용했는데 어떤 부분을 몰라서 이 문제를 못 풀었는지, 그런 부분들을 꼼꼼하게 보면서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문제 풀이 할 때도 학원에서 빨리 풀어봐, 시간 재서 본다, 이게 아니라 너가 풀 수 있을 만큼 충분한 시간을 두고 고민해보고 문제를 풀어봐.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 내가 문제를 풀면서 내가 공부했던 개념들을 끄집어낼 수 있으니까. 이걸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학원 진도가 <laughs> 느릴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런 학원을 아마 찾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학부모님들이 원치 않으실 거거든요. 진도 빼라고 보냈는데 계속 같은 부분 공부하고 있고, 문제 좀 많이 풀었으면 좋겠는데 한 문제 가지고 계속 고민하고 있고, 숙제도 별로 많은 것 같지도 않아. 그래서 옆에 애들 보면 어, 얘는 벌써 한 학기 앞서 나갔는데 우리 애는 계속 이러고 있네. 그래서 이런 학원들은 찾기가 쉽진 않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공부를 해야만 성적이 오른다라는 생각을 갖고 최대한 비슷한 학원을 찾아보시고, 그리고 제가 추천을 드리는 거는 인강이에요. 내가 개념 공부를 하면서 부족한 부분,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다 다시 반복해서 강의를 수강할 수도 있고, 문제를 풀이한 이후에도 내가 어려웠던 부분만 선택적으로 찾아서 수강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학원보다는 이 혼자 공부를 하면서 인강을 활용하시면 훨씬 더 효율적으로 수학 공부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정리를 하면 수학 공부는 원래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다. 그래서 진도가 느린 학원을 찾을수록 좋다. 자, 그런데 이때 주의해야 되는 거, 진도가 느린데 그게 문제 양으로 승부해서 진도가 느리다? 그런 학원은 빨리 끊으셔라. 그렇게 공부를 하다 보면 당장은 뭐 조금 성적이 나오는 것 같겠지만 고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과정까지 선행을 나가다 보면 문제도 점점 어려워질 거고요. 공부해야 되는 양이 점점 더 많아지는데 그걸 다 양치기로 승부를 한다? 절대 불가능합니다. 그게 오히려 더 힘든 길이에요. 그래서 지금 문제 중심으로 공부를 하는 습관이 계속 학원 때문에 잡혀있다? 거기서 빨리 벗어나지 않으면 고등학교 수학 공부 절대로 좋은 결과 만들 수가 없을 겁니다.